누가복음 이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다 같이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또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세 구절 말씀인데요. 우리 목소리 맞추어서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성탄절에 가장 어울리는 단어가 있다면 기다림일 겁니다. 울다가 지치고 기다리다가 지치고 그래도 또 기다립니다. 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혹하도록 종살이를 사백삼십 년이나 했습니다. 이제는 이 고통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구원자가 와야 되는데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선지자들은 약속을 했었죠. 때가 된지요? 해방이 민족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다. 그 약속을 믿고 당장은 슬프고 괴로웠지만 때로는 식음도 전폐하고 노래하기를 잊어버리기도 하면서 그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 그들은 눈물을 곱씹으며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가 온갖 것들에 눌려서 고통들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종식시키고 영원한 자유, 이제 어떤 일들이 있어도 결코 눌리지 않는 내면에서부터 솟아오르는 그 구원의 감격으로 그렇게 참 안식과 빛으로 인도해 주실 메시아에 대한 갈망, 그게 바로 기다림입니다. 시편 백삼십 편 육 절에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무려 사천 년 동안이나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되 그들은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죠. 드디어 그 기다림 끝에 때가 참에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예수가 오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두 명의 경건한 예배자들이 예수를 만납니다. 이십오 절을 보시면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중에 마침 성전에 결례 예식을 행하러 왔던 예수님을 만나고 그 만남이 찬송으로 퍼지게 된 겁니다. 이십구 절 말씀부터 한번 보시죠. 시므온의 찬송입니다. 오늘 우리의 찬양이 이와 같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십구 절 보시죠. 누가 마이크를 켜놨나? 뭔 소리? 이십구 절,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시므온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답니다. 내가 이제 주의 구원을 보았으니, 주의 구원을 봤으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 예수는 모든 나라 모든 민족에 경배받으셔야 될 만왕의 왕이 되심을 믿습니다. 만민 앞에 예비하신 축복입니다. 세인교회 성도 여러분들 앞에 예비된 축복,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삼십이 절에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라. 주의 백성 세인교회 성도들의 영광이라.
오늘날 이 땅의 사람들은 무엇으로 영광을, 무엇으로 부귀 영화를 삼고 살아가는지요? 오늘 우리들의 영광은 오직 예수이기를 축복합니다. 삼십육 절부터 또 보시죠. 삼십육 절부터 보시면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겼다. 주야로 금식하며 메시아를 기다리고 또 기다린 겁니다. 그러다가 예수를 만났죠. 그러면서 삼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침 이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선포하니라. 내가 만난 예수에 대하여 사람들에게 말해다. 온 나라 민족을 향해서 세인교회 성도들의 입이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유대인들이 사천 년을 기다렸습니다. 그것을 기념해서 교회는 그 사천 년을 사 주간으로 축소해서 지켜오는 절기가 대림절입니다. 에이디 사 세기부터 이 절기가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어, 대림절이 되면 보통 성탄 장식을 하게 되는데요. 사진을 한번 띄워주시죠. 저 대림환이라는 것, 그리고 대림의 초를 밝히면서 성탄을 준비하게 됩니다. 아, 대림환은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푸른 소나무나 전나무로 장식을 합니다. 그리고 대림초는 보라색, 빨간색, 노란색, 흰색 초를 사용해서 어둠을 밝힙니다. 대림환을 동그랗게 만드는 이유는 하나님의 영원성입니다. 시작도 끝도 없는 겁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시공을 초월하시죠. 한계가 없으십니다. 능력의 끝이 보이지 않지요. 지혜와 명철이 한이 없으십니다. 특히 그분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그분은 영원하십니다. 특별히 사랑에 영원하신 겁니다. 사랑의 끝이 없습니다. 무조건적이십니다. 우리는 애를 쓰다가 포기합니다. 사랑하다가 시험에 듭니다. 그래서 선을 행하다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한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완전한 둥그런 사랑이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겁니다.
대림화는 푸른 소나무로 장식합니다. 푸른색은 생명색입니다. 항상 살았고 성장하는 색이죠. 미래지향적입니다. 오늘은 어찌한 상황이 됐다 하도 그래도 늘 미래지향적인 꿈을 가지게 되는 그것이 바로 생명입니다. 희망과 자유를 상징하기에 아주 적절한 색깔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분을 믿는 여러분들도 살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라 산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믿는 성도들, 우리 세인교회 성도들이 가지는 그 소망도 죽은 소망이 아니라 산 소망인 겁니다. 시므온 안나가 가졌던 이 약속에 대한 소망이 결국 이루어지는 거 보십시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믿음도 결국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대림절에 사용하는 네 개의 초는 빛 되신 예수를 말씀합니다. 초가 네 개라 했지요. 동서남북을 가리킵니다. 천지 사방, 모든 나라 모든 세계, 세상 구석구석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예수님의 복이, 예수의 능력이, 그분의 생명이, 그분의 영광이 도달하지 아니하는 곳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의 빛이 온 인류를 덮었고 자연이 온 누리에 퍼져가는 것이 마땅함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은 구원자를 향하여 절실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 빛이 결국은 모두에게 이르게 될 것이고 믿는 자는 구원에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대림절 기간에는 이 초를 하나씩 하나씩 한 주간에 하나씩 밝혀갑니다. 점진적입니다. 가장 어두운 보라색에서 시작해서 가장 환한 흰색으로 점진적으로 발전해 갑니다. 그리고 빛의 이동이 혹은 빛의 확산이 이루어집니다. 성탄절, 약속의 성취가 가까울수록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이 대림절의 끝, 성탄절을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의 그 영원한 사랑이라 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생명은 영원한 것이라 했습니다. 예수의 그 빛은 영원한 빛이라 했습니다. 이 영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오늘 세인교회 모든 성도들의 예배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고 사모해서 아멘하여 마음을 여는 모든 성도들의 구석구석에, 그 심령에, 그들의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그들의 삶의 형, 형편과 모든 처지에 주님이 영광으로 구원으로 그 능력의 손을 펼쳐주실 것도 믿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약속의 포인트는 구원에 있습니다.
성도는 그 약속 성취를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기다림에는 참 신비한 힘이 있네요. 아무것도 가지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가진 것입니다. 비록 기다리는 것을 아직은 가지지 못했어도 기다림의 마음을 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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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다 보면 보지 못했던 그것을 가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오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버리지 않고 기다림을 선택한다면 여러분이 기다리는 것의 그 능력이 여러분의 삶에 현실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신실하시죠. 그래서 때로는 지체되어 보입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때로는 고난이 갇혀와도 주님은 말씀하시네요. 기다려라. 시편 이십칠 편 십사 절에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기다림은 용기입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그냥 무력함으로 시간을 흘려보내는 게 아닙니다. 다윗이 사울의 핍박을 받아서 모진 고초를 겪었습니다. 그가 무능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미련해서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절대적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뜻이 자기에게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기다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을 존귀와 영광으로 보게 된 겁니다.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것은 그리스도께 헌신된 한 사람의 용기와 끈질김에 있다 그랬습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것은 그리스도에게 온전하게 헌신된 한 사람의 용기와 끈질김에서 온다. 다윗은 졸장부가 아니었던 겁니다. 기다림은 소망을 굳게 붙잡는 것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제 아무리 불확실한 상황일지라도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지시를 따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자리에 당당하게 서 있으라고 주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당장에 그토록 원했던 일은 이루어지지 못하지요. 그래도 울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 실패, 여러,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절대 실패하지 않으실 것이고 너무 늦지 않게 오실 것이고 여러분의 성숙을 위해서 너무 빠르게 오지도 않으십니다. 이런 기다림의 용기가 모든 불안에서 벗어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다 같이 힘있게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아, 내일의 기다림이 있는 사람은 오늘에 성실합니다. 오늘의 일에 전심을 다합니다. 다가올 미래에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겐 반드시 찬란한 미래가 옵니다. 한국교회, 세인교회 위대한 미래가 열릴 겁니다. 최근에 문화관광부 장관을 지낸 이어령 박사가 췌장암과 투병하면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늘 지금까지 역사는 늘 그랬다. 지금 코로나 팬데믹 속에 있는데 이것이 지나면 이것이 지나면 반드시 기회가 올 것이다. 역사는 언제나 그랬다. 그 다가오게 될 그 찬란한 미래 앞에 부끄럽지 않도록 오늘의 그리스도인으로 성실하십시오. 기다림이 있는 사람은 결코 현재를 수수방관하지 않습니다. 대나무 뿌리는 땅 속에서 오 년간을 기다립니다. 아무 소리 없이 기다립니다. 그 오 년이 지난 후에 이제는 땅을 뚫고 나오기 시작하면 이십 미터, 삼십 미터까지 쭉쭉쭉 자라오를 그때를 위해서, 그때 흔들림이 없는 기초를 준비하기 위해서 오 년간을 아무 소리 없이 땅 속에서 어둠에서 준비합니다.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는 사람은 오늘 매우 분주합니다. 코로나 소식 때문에 올해 연말 연시도 좀 칙칙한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십시오. 우리 세인교회 성도들은 일상의 회복과 예배의 감격과 교제의 따뜻함을 꿈꾸며 하나님의 때를 찬송하시고 갈망하시고 위대한 부흥을 꿈꾸는 성도들 되길 축원합니다. 언제나 그리하듯 우리 성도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겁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일은 뭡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뭡니까? 예수님 말씀하시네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이 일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늘 언제나 그리 해야 되는 그 일이 뭡니까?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분의 약속 성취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분의 뜻, 그분의 영광을 기다리는 겁니다. 눈물이 쏟아져도 찬송하며 기다립니다. 환난과 풍파와 오해와 모멸, 멸시천대가 있어도 그 입에는 찬송을 부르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는 것은 절대 소극적이지 않습니다. 기다리면서 그럼 오늘 우리는 뭘 하는 겁니까? 마냥 기다리기만 하는 겁니까? 아니요. 기다리는 사람은 오늘에 전심한다 했습니다. 네 가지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기다리면서. 첫째, 자신을 돌아보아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에 더욱 힘쓰시길 바랍니다. 다시 오실 예수 앞에 정결한 신부로 준비되어 있는지를 살펴서 회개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주님을 향한 그 첫사랑은 아직 살아있는 것인지. 우리나라의 오징어 게임이란 드라마가 전 세계를 강타했습니다. 그 드라마에는 세 부류의 병든 기독교인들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하나는 탐욕을 신앙으로 미화하는 그런 교인, 또 하나는 성폭행을 자행하는 목회자, 또 하나는 인간성이 바닥인 전도자. 이런 교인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불편하지요. 기독교 입장에서 전 세계적인 드라마가 그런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러나 불편한 진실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의 자화상입니다. 그런 이야기가 회자되지 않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드라마를 통해서 세상이 기독교를 때린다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때리신다, 그렇게 받는 겁니다. 그리고 제각각 그 세 부류의 사람 중에 내가 포함되어 있는 것은 아니야. 저건 내가 울 일이지. 내가 안타까워할 일이지. 내가 무릎 꿇어야 될 일이지. 내가 항복해야 될 일이지. 내가 기도해야 될 일이지. 그렇게 받는 겁니다. 기다리면서 해야 될 두 번째 일이 뭡니까? 기다리는 시간을 기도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안나 선지자가 과부된 이후에 여든네 살이 될 때까지 기도로 그 시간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만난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가 이 땅에 내 삶에 이루어지도록 기다리는 그 시간을 기도로 기도로 채우는 겁니다. 세 번째, 기다리면서 여러분이 해야 될 일, 주위를 잘 챙겨주십시오. 이 땅만 바라보고 살다가 지쳐서 쓰러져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둥그런 사랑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영향받거나 식지 않는 사랑입니다. 그런 사랑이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을 들어본 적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랑이 있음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생명의 이야기도 좀 해 주십시오. 꺼지지 않는 생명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음 앞에 벌벌벌거립니다. 그들에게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이 있다는 사실도 이야기를 좀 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알고 있고 여러분이 믿고 있고 여러분이 교회 다니고 있으니 모든 사람이 다 그것을 알 것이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빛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하시고요. 마음들이 왜 그리도 어두워져 갑니까? 자살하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많습니까? 병원에 들락거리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많습니까? 그들에게 빛에 대해서, 희망에 대해서, 어둠이 틈탈 수 없는 그 권세 있는 빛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전해주지 않으면 절대 전해지지 않을 하늘의 이야기들입니다. 여러분이 침묵하고 있으면 누구도 들을 수 없는 하늘의 보화 같은 이야기들입니다. 네 번째, 마라나타 신앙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헤어질 때마다 마라나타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goodbye, good evening 이런 인사 말고 마라나타로, 오늘 성도들과 헤어지면서 마라나타로 그렇게 인사하고 헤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주여 오시옵소서 하는 겁니다. 내 인생에 예수님이 오셔야 살지요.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가정에, 이 한국교회에, 이 위대한 대한민국 땅에 예수님이 오셔야 살지요. 마라나타, 주님 오시옵소서. 우리 인간의 궁극적인 소망은 마라나타 아닙니까? 아무리 세상이 하나님을 반대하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욕할지라도, 진리를 부정한다 해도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오셔서 악인을 심판하실 겁니다. 억울함에 빠져있는 사람들의 흘리는 눈물 닦아주실 겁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여전히 기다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오늘까지 싸운 여러분들 그 품 안에 다 받아주실 겁니다. 그분이 예비하신 새하늘과 새 땅으로 다 인도해 드려 주실 것도 믿습니다. 우리의 기다림의 끝은 마라나타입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대림절의 끝 성탄절 이 아침에 다시 한번 다짐들 합시다. 잘 기다리기로. 주의 약속이 성취되는 그날을 꿈꾸면서 우리 세인교회 모든 교우들이 잘 기다리기로, 잘 기다립시다. 잘 기다리다 부끄러움이 없이 영광의 그날 당당하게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교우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